안녕하세요. Hi. 비투비 For You! 네, 런칭 디데이가 되었습니다. 목욕하고 나왔어요, 지금. 사실 지금 내가 왜 계속 손으로 가리고 있냐면 면도를 했는데 저 면도기에 좀 피부 독이 올랐는지 이렇게 빨개졌어요, 여기가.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사실 이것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여러분하고 조금 소통하려고 그냥 틀었습니다. 가리고 있을게요, 이렇게. 음, 약간 그, 그거 같다. 콧수염 모양 무늬. 이거 근데 가라앉아요, 시간 지나면. 뭐 면도하다 보면은 자주 있는 일이라. 어때요, 여러분? 발매 인사이드 발매 날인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I'm really excited to watch 비투비 for you tomorrow. Yeah. Yeah. 저도 굉장히 흥분되네요. 기대됩니다. 새벽 한 시 반인데 거의 오천 분이 들어와서 봐주시네. 나의 신나는 기분을 표현한 Let's go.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 또 이제 등교하시는 분들, 그분 이제 그분들은 빨리 자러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어요? 이번 앨범? 내가 대답해줄 수 있는 선에서만 대답해줄게요. Let's go. Let's go. Keep healthy, 오빠. Thank you, you too. Stay golden. 어떤 수록곡이 가장 마음에 드냐고요? 이거 약간 답정너인데? <laughs> 저는 제 곡이 당연히 애정이 많이 있죠.
랩 담당 노래, 아니, 랩 담당 멤버들도 노래 많이 하나요? 근데 뭐 티저 오디오 snippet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노래 제 목소리 많이 들으셨죠? 네, 이미 확인하셨다시피 제 보컬 참여를 했습니다. 멤버들 자켓 컬러는 직접 정했나요? 아, 아닙니다. 우리 회사 이제 팀에서 회사에서 다 진행을 해주셨어요. 비투비 포유 인사할 때 되게 비장해 보이는 거 알아요? 엄청 비장하게 포유 에어 하는 거 너무 귀여운데. 이제 저희가 데뷔 앨범이잖아요. 비투비 포유의. <laughs> 그러니까 이제 신인의 패기를 보여드리기 위해 그렇게 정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투비 포유! 예, 향 힘이 들어가 있어요. 박력. 오랜만에 멤버들과 함께 컴백하는 소감은? 음, 일단 무엇보다 너무 재밌어요. 사실 복무를 <laughs> 하고 온 사이에 일 년, 일 년 이제 팔 개월 조금 안 되게 갔다 왔는데 그 사이에 시스템이 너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컨텐츠 촬영이 이렇게나 많은, 정말 요새 또 워낙 이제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하다 보니까 이제 뭐 유튜브부터 해가지고 대글로벌 시대잖아요. 케이팝이 굉장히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 다양한 컨텐츠를 어, 촬영하면서 음, 내일 저희가 앨범이 릴리즈 되지만 어, 실질적으로 저희는 거의 한 벌써 이 주 동안 엄청 달렸거든요. 그래서 막 피곤하고 몸은 힘든데 그게 너무 즐겁고 행복한 거 있죠. 우리 또 멤버들과 함께 하니까 어, 재밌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혹시 보컬 라인에 랩은 없나요? 네, 없습니다. 이번 응원법 난이도는 어떤가요? 난이도 그때 어디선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음, 너 없이 안 된다 그리워하다 보다 어려운 느낌? 허타 때보다는 쉽고요. 음, 이제 그리워하다 때 코러스가 들어갔고 뭐 너 없이 안 된다 때 반반 나눠가지고 막 네, 하기도 했고 막 이랬는데 그때보다는 난이도가 좀 있는 것 같고요. 허타 때보다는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laughs> 안 어려워, 안 어려워. 금방 해, 금방. 여러분 허타 때 경험해보셨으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잖아요. <laughs> 허타 때보다 어려우면 우리 진짜 데뷔해도 돼. 허타는 진짜 크크크 너무 어려웠어요. 네, 여러분 허타 다음 앨범이 나오면 네, 만만치 않은 응원법 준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Hi, 오빠. Are you a vampire? 뱀파이어입니다. <laughs> Can't wait for 비투비 for you performance. 난 알지롱. <laughs> 난 안 기다려도 다 알지롱. 라이브 몇 분 정도 할 생각인가요? 이 라이브요? 한, 음, 저도 이제 내일 아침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리고 여러분도, 어, 이제 쉬어야 되니까, 한 뭐 오 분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clears throat> 댄스 있어요? 뭐 저희가 이미 퍼포먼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음, 이야기하는 건데 감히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기도 때 이후로 가장 힘들다. <laughs> 어, 기도 때 이후로 가장, 음, 정말 힘들다고 볼 수 있죠. 불사이 댄스예요. 어, 뭐 여러분이 이제 오디오 snippet 들으시고 아주 정말 약간 섹시, 감성 약간 이런 식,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긴 한데, 음, 그렇진 않고요. <laughs> 뭐 비투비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비투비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스타일인 것 같고, 일단은 그냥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이번에 완성도가 가장 마음에 드는, 어, 곡이 이제 있다면 수록곡 중에 그대로예요. 제, 제 취향으로. 기도 때보다 힘들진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기도 때는 정말 너무 힘, 예, 너무 힘들었고요. <laughs> 음, 무비랑 비슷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무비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퍼포먼스는. <laughs> 허리는 어때? 어, 매일매일, 거의 매일매일 최대한 네, 스트레칭 해주고 있고요. 오늘도 재활 운동 했고요. 시, 시리가 반응했는데. 무비도 퍼포먼스 힘들었는데 무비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이번 게. 개인적으로 신기루 진짜 진짜 좋아해요. 네, 노래 진짜 좋습니다. 저도 좋아해요, 신기루. 이번 앨범 노래가 다 좋아서 기대, 기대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Wish me luck for my exam. 어, fighting, fighting. Good luck for your exam. 이번 수록곡도 댄스 있나요? 수록곡? Bullseye가 댄스입니다. 아주 격정. <laughs> 정말 달리는 느낌의 아주 격정 댄스랄까? 상상이 안 가죠? 약간 Blue Moon 같은 느낌 같다고 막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 그런 섹시를 기대하셨다면 좀 미안하긴 한데, 아, Bullseye를 들으면은 몸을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거야. 이렇게. <laughs> Good luck for tomorrow. 고마워요. Thank you. I love you so much. 나도. I love you too. 솔로 앨범 준비도 생각 있어? 어, 뭐 곡을 만들 때 어, 아예 비투비, 그러니까 멤버들을 생각하고 만드는 스타일이랑 이제 허타로 생각하고 만드는 스타일이랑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음역대부터 뭐 혼자 소화해야 되는 뭐 그런 것부터 다 완전 달라서, 음, 이제 솔로 허타 느낌으로 쓴 곡들도 많아서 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이제 허타도 여러분께 다시 인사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회사에다 어필을 해야죠. <laughs> Bullseye 막 신바람 느낌 아니야? 창섭 오빠 목소리 듣고 똥 쌀 뻔했다. <laughs> 그렇게 좋았나 보다. 풋볼? 갑자기?
비투비 for you is gonna make the melody blues go away. Yay. 어, Monday Blues 약간 우리나라 월요병이랑 <laughs> 월요병이구나 저게. Monday Blues. 기쁘네요, 저희가 그런 존재라는 게. I wanna watch your movie. 내일이면 나오지요. 아, 오 분 지났네. 여러분 이제 슬슬 라이브 종료하도록 할게요. 이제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우리 멜로디들도 쉬어야 되니까. You are good in English. Thank you. 하지만 잘 못해요. 공부해야 되는데 말이지. 쿄 미녀코 오빠니 아이때 저거 뭘까? 한자. 칸지 유메나이 사이코란 뜻인가? 높을 고자가 있는데. Get more rest 오빠. 네, 가보겠습니다. 오십 분 되면 딱 가야겠다. 음, 오늘 이제 비투비 for You Inside 발매 디데이를 맞아서 음, 새벽에 기습 라이브를 잠깐 열어봤고 우리 멜로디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서 좋았고 어, 잠깐의 큐 앤 에이 즐거웠습니다. 음, 여러분 잘 자고 더 많은 큐 앤 에이는 어, 이제 본격적으로 내일 앨범 시작하니까 그때 더 많이. 어? 게임도 끄고 풋볼. 아, 갑자기 풋볼 무슨 소린가 했더니 여기 <laughs> 액자에 비치는구나 이게. 어, 게임도 끄고 어떻게 알았나 했네. 지금 나 전면 카메라인데. <laughs> 제가 요새 맨날 집에서 어, 게임을 하는데 보이세요? 허타? 음, 이제 제, 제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laughs> 저거 보였구나. 어떻게 알았나 했네. 저 위에 이렇게.
I'm not into football, but I'll start watching. 봐보세요. 재밌어요. 이게 딱 보이네. 이렇게 해서 이럴 땐 안 보이는데, 음, 이쪽 각도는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어? 어, 아까 어떻게, 어, 이렇게 하면 보이네. <laughs> 근데 그 사이에 여기 좀 빨간 거 좀 가라앉은 것 같은데, 그죠? 약간 좀 아직 있긴 한데 처음 틀었을 때보다는 연해진 것 같아. 아, The Swordsman. 지금 기가지니에서 영화 일 등 소 검객 며칠째 일 등 하고 있던데? 아씨,
에서 영화 일 등 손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
기가지니 조용해. 조용해졌지. 말 잘 듣네. 깜짝이야. 오빠, aren't you sleepy? 저 졸리진 않은데 자야, 자야겠죠? 음. 자야지 이제. 여러분도 잘 자고 푹 자고 또 설레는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합시다. 다들 웃겼나 보네, 저 기가지니 때문에. I have headache, but you're like my medicine. 아프지 마요. <laughs> 라이브 끄고 게임하는 거 아니냐고? 한 판만 하고 잘게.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잘 자고 잘들 자고 음, 푹, 푹 자길 바랄게요. 뒤척이지 말고. 내일 우리 포유 데뷔 앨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빠잉. 잘 자요. Good night. 응, 오야스미. 음, 잘 자. Good night, good night. Sweet dreams.